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재 그러면 영어로는 arbitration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중재는요, 당사자 간에, 거래 당사자 간에 분쟁이 생겼을 때 둘 사이에 해결이 잘 안 되면 그때 생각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분쟁 해결 수단이다 라는 거죠. 중재는 마치 법원의 소송과 비슷해요. 비슷한데 소송에 비해 가지고는 절차가 간단해요. 이건 3심까지 가는 게 아니고 1심으로 끝나고요. 예. 따라서 기간이 짧으니까 변호사 뭐 비용 이런 것들도 사실은 필요가 없고 하다 보니까 비용도 굉장히 소송에 비해 가지고는 아주 저렴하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 무역 하는 사람들은 분쟁 해결 수단으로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소송은 3심까지 가잖아요. 이건 이제 단심으로 끝나버려요. 단심으로. 그 다음에 뭐 비공개고 하다 보니까 기업 비밀도 지켜지고 하다 보니까 중재를 많이 한다라는 거죠. 자, 우선 개념을 정확하게 한번 보면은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중재는 분쟁의 당사자 간의 사전 또는 사후 합의에 따라, 이게 중요해요. 합의에 따라 제3자인 중재인에게 분쟁의 해결에 대한 판정을 요구하여 판정이 내려지면 당사자는 그 판정에 구속된다는 것입니다. 네. 자, 우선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합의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중재로 분쟁을 해결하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사전 사후, 그러니까 분쟁이 생기기 전 또는 생긴 후에라도 합의를 봐야지만 당사자 간에 분쟁을 중재로서 해결하자라는 합의를 봐야지만 중재를 할 수 있다, 그런 거죠. 소송 같은 경우에는 일방이 그냥 제기해버리면 되잖아요. 그렇죠? 어? 너 잘못했는데 내 말 안 들어줘? 나 소송할 거야. 그래서 소송해버리면 되잖아요. 근데 중재는 안 돼요. 어? 내 말 안 들어줘? 나 중재할 거야. 안 돼요. 합의가 돼 있어야 돼요. 그러면 어떤 형태로 합의를 보느냐? 그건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예. 자, 그래서 그 다음에 판정이 나게 되면은요, 법원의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 정리해드리면 이런 얘기죠. 중재라는 거는 <clears throat> 소송에 비해 가지고 절차가 간단하고 비용도 적게 들고, 그러면서도 소송과 비교했을 때 동일한 그 판정에 대한 확정력, 있다. 법적인 구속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따라야 된다. 중재 판정이 내려졌어요. 야, 너 쟤한테 10만 불 손해배상해줘. 그럼 10만 불 손해배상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법도 마찬가지잖아요. 소송하게 되면 10만 불 물어줘. 그럼 물어줘야지. 안 물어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럼 강제 집행하겠죠. 그렇죠? 자, 이게 중재라는 거고요. 좀 자세히 보면, 그럼 이런 중재는 어떤 장점이 있느냐? 첫 번째, 자주적 분쟁 해결이다 라는 거예요. 이 자주적이란 말이 뭐냐? 바로 이거예요. 당사자 간에 합의가 있어야만 중재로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신속한 해결이다라는 거는 소송에 비해서 3심이 아니고 이거는 1심으로 끝나버려요. 단칼에 끝나버린다는 거죠. 변호사? 예, 대동 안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저렴한 중재비용. 이게 바로 그 얘기죠. 뭐. 예. 중재할 때도 소정의 비용은 내기는 내야 돼요. 근데 그 돈이 크지는 않고요. 예. 근데 그건 이제 그 대상이 되는 금액이 얼마냐에 따라 가지고 중재 관련되는 그 비용은 달라져요. 그래서 그걸 만약에 확실하게 알고 싶으시면 간단해요. 우리나라에 대한상사중재원이라고 있어요. 대한상사중재원. 그 사이트에 들어가면 가격대별로 뭐 5천만 원 이하일 때, 뭐 1억 이상일 때, 뭐 이렇게 쭉 나와 있거든요. 보시면 돼요. 몇십만 원 이렇게 하니까. 뭐 금액이 커지면 몇백만 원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별거 아니죠. 그 다음에 절차가 비공개가 된다는 거예요. 중재가 진행되는 동안에 비공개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소송하게 되면 공개 재판주의가 원칙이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거는 비공개이기 때문에 기업의 비밀이 보장이 된다. 소송하게 되면 기업 비밀이 이렇게 밖으로 막 드러나겠죠. 그렇죠? 공개해버리니까. 그 다음에 전문가가 판단한다라는 건 뭐냐면요. 중재를 신청하게 되면 중재 판정부가 구성이 돼요. 근데 그 중재 판정부에 법률 전문가, 그 다음에 무역 전문가가 포함이 된다는 거예요. 보통은 세 사람으로 구성이 돼요. 웬만한 사건들은. 그랬을 때 한 명은 누구냐? 변호사. 그 다음에 또 한 명은 법학 교수. 대개 그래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법률적인 문제. 그 다음에 또 한 명이 무역 전문가예요. 분야별 전문가. 운송이면 운송, 보험이면 보험, 그 다음에 계약이면 계약, 그 전문가들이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효력의 국제성이 있다라는 거는 중재 판정을 받게 됐어요. 국제간에. 예를 들어서 제가 베트남 기업체하고 한국에서 한국의 대한상사중재원에서 중재를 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겼어요. 그래서 제가 10만 불을 손해배상을 받도록 판정이 났는데 만약에 10만 불을 안 준다? 그러면 베트남 정부 그 법원에 제가 그 베트남 회사의 재산에 대한 강제집행을 신청을 해서 강제집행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재 판정문을 법원에 제출하게 되면 그 나라 베트남 법원에서는 이 건을 다시 심리하지 않아요. 실체법을 갖다 놓고 실체 누가 옳으냐 그러냐를 따르지 않고 바로 그대로 100% 인정을 해가지고 바로 강제집행을 시켜줘 버린다는 거죠. 그건 왜 그럴 수 있느냐? 그거는 중재 판정의 효력에 관한 그 뉴욕 협약이라는 게 있어요. New York Convention. 예. 그 협약이 이미 국제 간에 협약이 체결되어 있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집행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 법적인 판정보다 훨씬 낫죠. 그렇죠? 우리나라 법원에서 만약에 베트남 업체를 내가 대상으로 소송을 해서 이겼다. 근데 돈을 안 준다? 손해배상 안 해준다? 그랬을 때 강제 집행할 수 있나요? 글쎄요. 알아봐야 되겠지만은 베트남하고 양국 간에 그러한 그 법에 의한 판단에 대해서 강제 집행이 가능하다라는 조약이나 협약이 체결 안 돼 있으면 그건 안 돼요. 원칙적으로 안 된단 말이에요. 그죠? 훨씬 낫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중재의 특징을 보면은요, 중재계약을 반드시 써야 돼요. 그럼 어떻게 쓰는 거냐? 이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매매 계약서를 쓰실 때, 무역 계약서 쓰실 때 조항에다가 하나 만들어 가지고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대개 어떻게 쓰면 되느냐? 이거는 제가 내일 그 중재 조항을 한번 영문으로 이렇게 쭉 한번 보여드리면서 해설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계약서에 조항으로 집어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별도의 합의서를 써도 돼요. 예. 예를 들어가지고 뭐 중재 합의서, 그러니까 Arbitration Agreement 해가지고는 내용을 쭉 쓰시면 돼요. 그렇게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중재는 서면주의예요. 그래서 중재계약은 반드시 서면으로 체결해야지 구두계약은 안 돼요. 무역계약은 구두계약도 가능하다고 그랬죠. 안 돼요. 이건 서면으로 제출해야 돼요. 네, 반드시. 그래서 이런 거예요. 만약에 제가 베트남 회사하고 분쟁이 생겨가지고 대한상사중재원에 중재를 하러 갔다? 요청하러 갔다? 그러면 중재원에서는요, 저한테 먼저 중재 합의서를 보여달라고 그래요. 그랬을 때 계약서를 보여주거나 아니면은 별도의 중재 합의서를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만 중재를 접수를 해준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렇죠. 그래서 말로 했는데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예. 그래서 중재원 직원이 아, 그 서류 서면으로 갖고 오세요. 그렇게 얘기한다고요. 그 다음에 그 중재 합의를 쓸 때, 합의서를 쓸 때 요 세 가지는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돼요. 반드시. 그래서 중재지 어느 나라에서 할 것이냐. 그 다음에 어떤 기관에서 할 것이냐. 나라에 따라 가지고는 대개는 상사 중재원에서 하지만은 법원에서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준거법, 어떤 법률에 따라 가지고 판단할 것이냐. 요걸, 요 세 가지, 요거를 중재합의의 3요소다. 그렇게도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직소금지다라는 거는 뭐냐면, 이거는 당사자 간의 중재 합의가 돼 있으면 분쟁이 생기면 중재로서 해결하자. 예를 들면 분쟁이 생겼는데 둘 사이에 해결이 되지 않으면 대한민국 상사중재원에서 대한민국 민법에 따라서 해결한다. 이러한 중재 합의가 돼 있으면은요, 이때는 상대방이 일방적으로 소송을 걸질 못해요. 물론 소송을 제기할 수는 있죠. 법원에 제기할 수는 있는데 법원에서 각하를 시켜버려요. 각하. 각하 뭔지 아시죠? 대통령 각하. 가 아니고요. 예. 깜이 아니야. 이거는 재판의 대상이 아니야. 이거는 중재로서 해결해야 돼. 그리고 돌려보낸다는 거예요. 그런 말 들어보셨죠? 예. 소송하게 되면 누가 이겨요? 돈 많은 사람이. <laughs> 사실 진위 여부에 상관없이 돈 많은 사람이 이길 확률이 많다. 왜요? 국제소송이 붙어버리면 몇 년 걸리죠. 근데 변호사비 엄청나게 들죠. 그렇죠? 상대방이 만약에 돈이 많고 큰 회사라면, 예, 엄청난 변호인단을 구성을 하겠죠. 그리고 소송을 질질 끌겠죠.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소송하다 죽는다. 예. 백수가 바빠 죽는다. <laughs> 예. 뭐 그런 얘기는 아니겠지만, 예. 어쨌든 그런 경우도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강제집행이 가능하다. 이게 좀 전에 말씀드린 뉴욕 협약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중재 판정을 받았어요. 근데 상대방이 나한테 손해배상을 안 해줘요. 그러면 요 뉴욕 협약에 따라 가지고 나는, 예, 상대방 법원에다가 상대방 재산에 대한 강제집행을 신청하시면 별다른 심리 없이 바로 강제집행문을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다고 해서 계약서에다가 혹시라도 네가 중재판정 결과에 불복하며 뉴욕 협약에 따라 가지고 강제집행한다? 이런 문구는 안 써도 돼요. 이건 강행법 성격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죠? 그쵸? 예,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예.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부분이 어느 부분이냐면, 크게 보면은 수출 절차 중에 마케팅 지나서 계약 중에 그 다음에 분쟁 해결에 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다. 분쟁이 생겼을 때 해결하는 방법은 크게는 5가지다. 당사자 간의 화해. 영어로 뭐라고 그러죠? Amicable settlement 혹은 negotiation. 그 다음에 알선, 그죠? Conciliation. 그 다음에 조정, mediation. 그 다음에 중재, arbitration. 그 다음에 소송, litigation.
그 중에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중재를 한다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재 합의를 받아놓게 되면 이런 일도 있겠죠. 예를 들어 상대방이 아주 큰 회사예요. 그래가지고 얘가 돈들이 많아요. 엄청나게 변호인단을 꾸며요. 소용없다는 거예요. 왜요? 걔가 소송 걸어봐야 각하가 된다니까요. 직소금지의 원칙에 따라 가지고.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보시고요. 저희 강의는 항상 아침 8시에 8시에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이요. 매일매일. 예. 내용이 괜찮으신 것 같으면 많이 좀 저희 강의를 홍보해 주시기 부탁합니다. 조금 요새 느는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네.